여러분, 우리가 매일 쓰는 인터넷이나 메타버스가 그냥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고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어쩌면 우리가 다 함께 만들어가는 새로운 자연 같은 거라면 어떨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요, 바로 이 인공자연이라는 아주 흥미로운 개념에 대해 한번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자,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이야기 전체를 꿰뚫는 핵심 아이디어입니다. 우리가 매일같이 접속하는 그 디지털 공간 있잖아요. 그게 그냥 기술 덩어리가 아니라 우리 삶의 새로운 환경, 말 그대로 자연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정말 생각의 전환 아닌가요? 자, 그럼 인공자연이 대체 뭘까요? 핵심 개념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 볼게요. 이전에는 우리가 뭐 사이버 공간, 인터넷 이렇게 불렀던 비물질적인 공간들 있잖아요. 그걸 다 합쳐서 부르는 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 이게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라 기술이라는 땅 위에서 우리 인간과 함께 진화해왔다는 점입니다. 살아있는 유기체처럼요. 좋습니다. 그럼 오늘 어떤 순서로 이야기를 풀어갈지 한번 볼까요? 먼저 새로운 디지털 세계에 대해 알아보고 이 세계를 구성하는 네 가지 디지털 원소, 그리고 기술이 발전해온 세 가지 시대에 대해 살펴볼 겁니다. 그 다음엔 우리와 기술이 어떻게 함께 진화하는지, 그 과정에서 나타난 디지털 문학의 위계는 무엇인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타버스 속 이야기의 미래까지 이렇게 여섯 가지 주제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파트, 새로운 디지털 세계입니다. 우리가 어떤 세상을 자연이라고 부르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그렇죠. 땅도 있고 물도 있고 공기도 있고 뭐 이런 기본적인 구성 요소가 있어야 하잖아요. 이 인공자연이라는 것도 똑같다는 생각에서 모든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렇다면 이 새로운 자연, 이 인공자연은 대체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을까요? 여기서 정말 재밌는 비유가 하나 등장하는데요. 바로 고대 철학자들이 말했던 세상의 근원, 사원소 있죠? 거기에 빗대서 이 디지털 세상을 설명합니다. 보세요. 정말 기가 막힌 비유 아닌가요? 고대의 사원소, 그러니까 불, 공기, 물, 흙이 이 세상을 구성하듯이 이 디지털 세상, 즉 인공자연은 바로 사용자 경험, 유엑스, 사용자 인터페이스, UI, 알고리즘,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이 네 가지가 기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보니까 뭔가 막연했던 디지털 개념이 확 와닿는 것 같죠? 하나씩 좀 더 쉽게 풀어볼까요? 먼저 데이터베이스는 모든 정보가 차곡차곡 쌓이는 단단한 흙, 즉 땅과 같아요. 알고리즘은 그 땅 위에서 데이터를 정보로 만들며 흘러가는 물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스마트폰을 켜면 마주하는 화면, 바로 그 사용자 인터페이스, 유아이가 우리를 둘러싼 공기인 셈이죠. 마지막으로 우리가 뭔가를 클릭하고 느끼고 반응하는 그 모든 상호작용, 즉 사용자 경험, 유엑스는 바로 뜨거운 불입니다. 이 네 가지가 합쳐져서 하나의 완벽한 생태계, 인공자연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인공자연이 어떻게 진화해 왔는지 그 과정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우리와 인공자연의 관계가 크게 세 번에 걸쳐서 아주 드라마틱하게 바뀌어왔거든요. 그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이미지가 첫 두 단계를 아주 잘 보여주는데요. 왼쪽을 보시면 예전 피씨 통신 시절에는 현실 세계랑 인공자연이 딱 분리되어 있었죠. 이걸 가상현실이라고 불렀어요. 그런데 스마트폰이 딱 등장하면서 어떻게 됐죠? 오른쪽처럼 두 세계가 겹치기 시작합니다. 이게 바로 혼합현실의 시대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삼 단계입니다. 이 묘비우스의 띠가 상징하는 것처럼 이젠 뭐가 현실이고 뭐가 가상인지 경계가 완전히 사라져버렸어요. 안과 밖의 구분이 없는 띠처럼요. 이걸 바로 연결현실이라고 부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죠.
자, 이 표를 보시면 지금까지 말씀드린 진화 과정이 한눈에 쫙 들어옵니다. 각 시대별로 어떤 도구를 썼는지, 핵심 혁신은 뭐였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현실과의 관계가 어떻게 가상현실에서 연결현실로 변해왔는지 한번 쭉 훑어보시면 이해가 더 쉬우실 겁니다. 아니, 근데 이런 엄청난 변화가 대체 어떻게 일어난 걸까요? 그 핵심 동력이 뭐였을까요? 바로 공진화라는 개념입니다. 이게 뭐냐면 인간이 기술을 발전시키잖아요. 동시에 그 기술이 다시 우리 인간을 변화시킨다는 거예요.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같이 발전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핵심은 바로 이 공진화입니다. 말하자면 우리가 만들어낸 도구와 우리가 서로 끝없이 적응의 춤을 추고 있다거나 할까요? 정말 멋진 표현이죠. 이 공진화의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틱톡의 등장입니다. 틱톡의 그 짧은 영상 형식, 숏폼이라고 하죠. 이게 새로운 세대의 컨텐츠 소비 방식과 정말 찰떡같이 맞아떨어진 거예요. 일종의 기술적 돌연변이가 나타났는데 사용자들이 그걸 선택한 거죠. 그리고 그 선택이 틱톡을 지금의 거대 제국으로 만들었습니다.
사용자들의 행동을 보면 이 차이가 더 명확해져요. 유튜버들은 주로 내가 필요한 정보를 검색하기 위해 쓰는데 틱토커들은 어때요? 그냥 좋아요를 누르는 게 가장 주된 행동입니다. 바로 이게 공진화가 작동하는 방식이에요. 플랫폼이 사용자의 행동을 유도하고 또 사용자의 행동 데이터가 쌓여서 다시 플랫폼의 미래를 결정하는 거죠.
이렇게 기술과 사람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계속 발전하는 이 순환 고리를 상호 강화 경험이라고 부릅니다. 아주 쉬운 예로 우리가 좋아요를 누르면 알고리즘이 그걸 학습하죠. 그리고 그 알고리즘은 우리가 더 좋아할 만한 영상을 계속 보여주면서 우리의 좋아요 누르는 행동을 더 강화시킵니다. 바로 이 끝없는 피드백 루프가 인공자연을 계속해서 변화시키는 강력한 엔진인 셈입니다.
자, 이 공진화라는 개념은 인공자연 안에 있는 거의 모든 생태계에 적용해 볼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정말 가장 드라마틱한 진화, 그리고 동시에 아주 심각한 위기를 겪고 있는 분야가 있습니다. 바로 디지털 문학 생태계인데요. 이 사례를 통해 공진화 현상을 좀 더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왼쪽이랑 오른쪽 텍스트 스타일이 확 다른 게 보이시죠? 왼쪽은 이모티콘도 많고 좀 날것의 느낌이 나는 초창기 인터넷 소설이고요. 오른쪽은 아주 깔끔하게 편집된 요즘 웹소설입니다. 이것만 봐도 디지털 문학이 독자들의 취향과 플랫폼 환경에 맞춰서 어떻게 진화해왔는지 한눈에 알 수 있죠. 하지만 이 진화의 끝에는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어느 한쪽이 관계망을 독점하면 생태계는 파괴될 수밖에 없다. 바로 네이버나 카카오페이지 같은 거대 플랫폼이 시장을 독점하면서 나타난 현상을 꼬집는 말입니다.
문제가 뭐냐면 바로 이 관계의 불균형이에요. 원래는 작가와 독자가 자유롭게 소통하던 생태계였는데 이제는 거대 플랫폼의 입맛에 모든 게 좌우되는 거죠. 결국 창의적이어야 할 생태계가 아주 경직된 위계적인 구조로 바뀌어버렸다는 게 핵심입니다.
그렇다면 이 거대 플랫폼의 독점이라는 위기 속에서 문학의 미래는 어디로 가야 할까요? 자, 마지막으로 이 논문에서 제시하는 새로운 가능성, 바로 메타버스라는 공간에서 펼쳐질 이야기의 미래에 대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저자가 그리는 삼 세대 문학의 모습은 정말 상상만 해도 흥미로운데요. 이제 문학은 단순히 글을 쓰고 읽는 행위를 넘어설 거라는 거예요. 마치 게임처럼 우리가 직접 참여하고 상호작용하는 형태가 되고요. 거대 플랫폼에서 벗어나서 메타버스 안에 있는 나만의 개인적인 공간에서 새로운 터전을 찾게 될 겁니다. 심지어 텍스트가 아니라 실시간으로 말하고 들으면서 이야기가 만들어지는 그런 완전히 새로운 방식의 스토리텔링이 나타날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 모든 이야기를 종합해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겠습니다. 어쩌면 다음 세대의 위대한 소설은 우리가 가만히 앉아서 읽는 책이 아니라 이 새로운 인공자연 속에서 우리 모두가 함께 플레이하는 게임이 되는 건 아닐까요? 그리고 그 미래는요, 멀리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순간 우리들의 손으로 만들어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